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 깡통에 대해서 고양이들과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사람이 먹는 게 아니라 프로베이스트라는 프로베이스트 cat food 참치와 게맛살이라고 했는데 처음 보는 겁니다. 근데 프로베이스트라는 그 고양이 사료 그건가 본데요. 이름이 비슷해서 거기서도 이제 습식사를 만들었나 봅니다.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한 두세 통 얻어갖고 고양이들과 같이 한번 오늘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캔을 따보겠습니다. 고양이들이 따는 건 상당히 힘드네요. 이게 되게 빡빡합니다. 그리고 스무디라기보다는 좀 무스 타입인데 습기가 좀 적고 좀 딱딱한 무스 타입입니다. 분홍이는 벌써 냄새를 맡고 다른 방에 있는데 소리를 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뽀뽀도 다른 방에서 자다가 캔 따는 소리가 나니까 지금 문 열어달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뽀뽀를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잠시 잠시 저기 갔다 온 사이에 슈슈한테 지금 도둑을 맞고 있는데 슈슈도 같이 줄 겁니다. 내려오세요. 슈슈 내려오세요. 줄게 아빠가. 캔만 주지 않고 저희는 이렇게 사료에다가 캔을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슈슈는 길냥이 때 하루에 두 캔씩 먹던 고양이가 돼가지고 캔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 정도 넣어주고요. 자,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MSM 식이유황이고 옵티 MSM입니다. 고양이, 강아지 간 해독에 좋고 사람들도 에너지 내주는 데 좋고요. 부작용 거의 없으니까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옵티 MSM, 요거 옵티라고 적힌 것만 사면은 퓨어를 사든 자로를 사든 닥터스 베스트를 사든 어느 거나 다 거의 원료가 동일하기 때문에 큰 효능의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비싼 거 좋다고 사면은 이건 눈탱이 밤탱이 맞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숟갈을 넣어주겠습니다. 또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좋아하는 타우린, 사람용 운동할 때 먹은 알맥스 타우린인데 파우더 형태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고 경제적입니다. 양 엄청 많고요. 그렇다고 양이 많다고 해서 꽉 있는 건 아니고 한 40% 정도 채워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한 숟갈, 요 정도 되면은 한 400~500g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열대 마리가 나눠 먹으면은 한 300g 정도, 그러니까 300mg 정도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 한 4g 정도 될 겁니다.
이 알맥스는 보통 사람이 3g 정도 먹게 되는데 사람이 먹는 것 치고 많고요. 박카스에도 한 1g 들어있고 영진구름산에 1g 들어있습니다. 고양이들은 타우린이 가장 중요하죠. 강아지도 좋고 사람도 좋고 간에도 좋고 뇌에도 좋고 알츠하이머 치매도 좋습니다. 그리고 큰 부작용이 없고 심장이 좋기 때문에 심장을 튼튼해 주는 데는 필수적으로 먹이시면 좋고요. 저희가 바이오틴이라고 비타민 B의 일종인데 요거를 하나 까서 10마리가 나눠 먹겠습니다. 피부 모질도 좋게 하고 뭐 비타민 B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바이오틴이 많이 남아갖고 하고, 바이오틴은 다른 비타민 B 복합체와 달리 쓰질 않기 때문에 사료에 뿌려주면 꺼리낌 없이 잘 먹습니다. 그리고 피부 모질에도 좋고 건강에 좋으니까 하나를 까갖고 골고루 섞어주겠습니다. 바이오틴 비타민 B7입니다. 비타민 B 복합체에 들어있는 건데 이게 따로 있기 때문에 비타민 B 복합체 대신에 요거 일단 먹이고, 아픈 친구들은 비타민 B 복합체를 같이 먹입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차전자피, 장내 환경을 좋게 하는 거는 유산균보다도 이런 식이섬유들이 훨씬 좋습니다. 차전자피는 미국 걸 먹던 일본 걸 먹던 국산을 먹던 다 인도에서 수입한 인도산이니까 비싸게 먹지 말고 꼭 가격 제일 저렴한 거 검색해서 먹으시면 됩니다. 대충 이 정도에서 섞어서 우리 고양이 친구들하고 나눠 먹겠습니다. 고양이 먹방이라고 그냥 우습게 보시는데 지금 어떻게 먹이는지 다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팁을 드리는 겁니다. 넣는 보조제들은 그때그때마다 달라집니다. 매번 똑같은 것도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눈에 띄는 대로 달라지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면 되고요. 싹 다 골고루 비벼서 나눠 먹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셀레늄 하나 까서 10마리 나눠 먹을 수도 있고요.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좋아하는 아연도 나눠 먹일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셀레늄 한 캡슐이고요. 아주 소량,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눈곱만큼입니다. 이렇게 눈곱만큼씩 셀레늄을 먹입니다.
요거는 아연이고요. 아연은 사실 때 picolinate 아연 사시면 좋습니다. 아연도 조금씩 조금씩 해서 그냥 한 캡슐 갖고 10마리가 나눠 먹긴 합니다. 굳이 많이 먹을 필요가 없지만 정확하게 먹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암컷 고양이인데 작년에 칼슘 oxalate 결석이 있어갖고 결석 제거, 방광에서 결석 제거 수술을 했습니다. 여러 번 말씀하지만 칼슘 oxalate 결석이 있다는 것은 대사질환의 문제에 있어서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될 경우에는 또 재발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당연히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가 없고 수술밖에 못하니까 저희는 이에 대한 대비책으로다가 미래형 비타민은 비타민 K2, NK7 먹여, 그러니까 이틀에 하나씩 100ml짜리를 하나씩 먹여줍니다. 그 이유는 칼슘을 정리해 갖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뼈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뼈가 튼튼해지고 불필요한 체내에 있는 칼슘은 없어집니다. 요거는 100마이크로그램이고요. 사람은 하루에 한 캡슐 정도 먹고 저희 고양이는 하루에 50마이크로 정도 먹고 귀찮으니까 이틀에 한 번씩 먹입니다. 지용성이기 때문에 밥과 같이 먹으면 효과가 있고요. 반감기가 일주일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먹여도 예방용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치료 목적이나 좀 위험군은 50마이크로그램 정도 먹고요. 그리고 좀 더 안전하게 하면은 그 칼슘 oxalate 결석이 생겼다는 건 방광의 요의 pH가 산성적으로 기울었다든지 그걸 정리해 주려면은 포타슘, 칼륨입니다. 네이처스 웨이에서 나온 칼륨이고요. 그리고 구연산 마그네슘을 먹입니다. 마그네슘은 뭐 트레온산 마그네슘, 구연산 마그네슘 해서 좋은 거 먹으시면 됩니다. citrate 마그네슘이 있다고 자꾸 구연산이니까 구연산 먹으면 칼륨 효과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전혀 이런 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인데 계속해서 여러 번 반복하지만 chelate 돼갖고 있어야지만 마그네슘이 체내 흡수가 좋기 때문에 그냥 붙여준 거기 때문에 구연산은 국자 볼 필요도 없고 구연산 마그네슘 먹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구연산 먹는 거 아니니까 마그네슘은 이런 거 라이프 익스텐션 것 괜찮고 포타슘, 칼륨은 네이처스 웨이께 괜찮은 이유는 이게 다른 건 칼륨이 써갖고 고양이들이 안 먹는데 요거는 쓰지가 않더라고 먹어보니까. 그래서 고양이들한테 소량씩 하고요. 매 끼마다 저희가 매 끼마다 소량의 칼륨을 모든 고양이한테 주는 게 아니라 칼슘 oxalate 결석이 있는 고양이나 강아지한테만 이렇게 칼륨을 아주 소량씩 줍니다. 끼마다. 왜냐면 이게 체내에서 그 알칼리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하고요.
마그네슘은 캡슐이 좀 크고요. 마그네슘은 신장에도 좋고 심장에도 좋고 혈관을 이완해 줍니다. 그래서 칼슘이랑 마그네슘은 같이 먹는 겁니다. 원래 칼슘이 많을 경우에는 마그네슘 먹어주면은 정리가 되고, 또 마그네슘 역할은 pH를 조절해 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나 수컷 고양이, TNR된 또 중성화된 수컷 고양이들은 마그네슘과 칼륨 같은 거 잘못 먹으면은 방광염 오히려 더 걸립니다. 방광에 struvite 결석이 생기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 세상의 모든 고양이에서 자료 잘 보시고 먹으셔야 됩니다. 지금 요거는 꼭 암컷 고양이 칼슘 oxalate 결석이 있는 고양이에 대해서만 먹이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몇 개 이렇게 먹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보통 제일 좋은 거는 칼륨이나 마그네슘을 하루에 3번 정도 나눠 먹어서 혈중 칼륨 농도나 마그네슘 농도를 적당히 조절하면 좋고요. 정 안되면 사료에 설설 뿌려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몸에 칼슘이 많다는 거는 차후에 방광이 아니라 신장이라 또는 관절에도 칼슘이 생길 수 있고 신장이 석회화가 된다든지 또 신장에도 결석이 생길 수 있다는 그런 얘기고, 결론은 신부전이 생길 확률이 높고요. 또 칼슘은 수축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즉 혈관 수축해서 혈액순환이 잘 안되게 하고, 역시 이거는 신장에도 나쁘고 또 콩팥도 나빠질 수가 있다는 그런 개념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꼭 칼슘이 많다고 그런다면 칼슘을 정리해 주든지 마그네슘을 먹어줘갖고 같이 중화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고양이들하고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나눠 먹기 전에 그 전에 깜빡했는데요. 이것도 역시 샘플을 보여드리니까 그냥 고양이 먹방이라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베타시토스테롤, 그러니까 phytochemical, 그러니까 스테로이드인데 이게 동물성이나 식물성 피토스테롤입니다. 이게 고양이 구내염에 좋고 치주염 같은 데도 괜찮습니다. 고양이가 치주염이 있다든지 치은염 있을 때 먹이고 구내염 있을 때도 먹이고, 요게 암도 치료되는 거야. 저희 세상의 모든 고양이는 요거 암 치료용으로도 쓰이니까 잘 보시고, 퓨어사 가장 좋은 베타시토스테롤입니다. 간혹 이게 스테롤이라고 그러니까 걱정하고 그러는데 제대로 공부 안 하신 분들이니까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에서 제대로 보시고 올바른 보조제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거 잘 아시죠? 락토페린, 아포락토페린이고 가장 평범한 자로 겁니다. 락토페린, 아포락토페린 요것도 구내염에 좋고 면역을 올려주는 물질입니다. 초에서도 가장 면역을 올려주는 락토페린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를 저희 고양이 먹이는 이유는 구내염 고양이나 노령묘들한테 먹이는 거고요. 역시 이 아포락토페린도 암 종양 치료할 때도 이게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락토페린 자체가 종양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 아포 즉 락토페린의 락토는 우유란 뜻이고 뒤에 페린은 철인입니다. FE 즉 철을 제어해주기 때문에 암 종양 치료할 때 상당히 좋은 효과를 봅니다. 그 이유가 철을 먹고 암이 자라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암 종양이 있는 경우에는 철분을 제어해줄 때 이 락토펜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또 면역이 높아야지만 면역세포가 활성화돼서 암세포를 잡아먹기 때문에도 이 면역을 올리는 데 중요하고, 노령견들 면역이 약하니까 꼭 락토페린 먹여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내염 고양이한테는 일단 락토페린과 베타시토스테롤을 한 캡슐씩 먹이겠습니다. 락토페린은 유당불내증이 있을 경우에는 설사를 할 수 있으니까 양을 조절하시거나 한 캡슐 한 번에 먹이시지 말고 여러 번 나눠 먹이시면 되고요. 그래도 설사를 한다 그러면은 락타제 효소를 먹이면 됩니다. 저희 세상의 모든 고양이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락타제 효소를 먹이면 되고요. 아시다시피 베타시토스테롤이나 락토페린도 전부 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저희가 처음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중에 다 돌아다니는 정보들은 저희한테 다 배워간 거니까 제대로 보시려면은 세상의 모든 고양이 네이버 카페하고 이 유튜브 영상 잘 반복해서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고양이 구내염이 어느 정도 치료가 될 수 있는 락토페린과 베타시토스테롤을 같이 한 캡슐씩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양이들 단체 먹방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왼쪽에 15살 먹은 슈슈고, 역시 구내염 때문에 아까 락토페린하고 베타시토스테롤 먹은 특식을 먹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동이도 구내염 치료했는데 두 마리 다 역시 발치했습니다. 동이 같은 경우는 굳이 여기 섞지 않는 이유는 별도 캡슐로 먹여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사료 섞여줄 때 사료를 안 먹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캡슐채 먹여주는 게 안전해서 오른쪽에 동이는 캡슐로 먹이기 쉬워서 별도로 캡슐채 먹일 거고요. 왼쪽에 슈슈 구내염 고양이는 반항을 하기 때문에 캡슐 먹이기가 어려워서 사료에다가 섞어줍니다. 그리고 진달래, 아까 얘기한 그 특식을 먹는 고양이인데 진달래는 작년에 칼슘 oxalate 방광에 있는 결석을 제거하는 수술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료 무조건 먹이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칼슘 oxalate 결석이 있다면은 또 특히 강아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쿠싱 증후군이 있으면은 그 칼슘 oxalate 결석이 대부분 생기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칼륨, 그러니까 포타슘이나 칼륨과 마그네슘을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좀 먹어주면, 좋은 마그네슘을 먹어주면은 신장에도 좋고 콩팥에도 좋고 혈액순환 같은 데도 좋고 이완이 되기 때문에 좋고요. 좀 고급 마그네슘인 트레온산 마그네슘까지 먹어주면 그 BBB, 그러니까 뇌 혈류 장벽까지 통과해서 치매에도 예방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우리 뽀뽀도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구내염 때문에 역시 여기에다가 락토페린과 베타시토스테롤 섞은 그런 특식을 줍니다. 그냥 사료 주면 절대로 안 먹습니다. 꼭 캔에다 비벼줘야지만 먹고요. 불과 두 달, 석 달 전에는 이런 일이 생길리라고 저는 꿈에도 못 꿨습니다. 11년 된 곰달래인데 11년 동안 식충이로서 아주 돼지였는데 두세 달 전부터 구내염이 발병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구내염은 보통 어렸을 때도 생기지만 건강하면은 그 구내염을 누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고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체내, 그러니까 세포에 잠재되어 있던 그런 바이러스들이 나오기 때문에 구내염이 발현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이미 어렸을 때부터 아마 길에서 걸렸겠죠. 허피스라든지 칼리시 바이러스 걸려갖고 셀에 침착되어 있던 그런 바이러스들이 이제 몸이 약해지니까 발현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구내염은 면역력과의 싸움이라고 열심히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식충이가 밥이 없어서 못 먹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맛있는 거 아니면 안 먹습니다. 그리고 이 고양이는 불과 석 달 전에는 역시 방광에 결석이 있어갖고 요도로 조영술을 했습니다. 근본적인 치료를 하고자 방광 결석을 제거하는 것보다도 아예 요도 성형술을 했고요. 수컷 고양이 TNR 됐다고 말씀드렸죠. 곰달래. 당연히 struvite 결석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셔야 되겠죠. 앞서 진달래라고 보여드린 카오스 암컷 고양이가 엄마고 이 고양이 노랑태비 곰달래는 아들입니다. 엄마도 방광결석, 아들도 방광결석이 있는데 전혀 다른 거는 엄마는 칼슘 oxalate 결석이 있고요. 아들은 struvite 결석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치료 방법이 수술을 해서 제거하는 건 동일하지만 근본적인 예방 치료 방법은, 그러니까 내과적인 치료 방법은 전혀 반대로 하니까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과 그 유튜브 보시고 또 네이버 카페 세모고 잘 보셔갖고 치료하셔야 됩니다. 동물병원 수의사들은 수술은 해줘도 그 다음에 관리라든지 치료 방법, 사료 어떻게 먹이는 건지 전혀 못 가르치고 거꾸로 해갖고 저희가 초기에는 그 재발을 여러 번 해갖고 골탕을 먹었습니다. 수의사들 그 얄팍한 지식에 쏘가 넘어가갖고, 그러니까 쏘가 넘어갔기 때문에 아예 그 깡통들이니까. 그러나 저희가 이걸 아마 세계 최고로 체험을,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최고고 세계 처음으로다가 고양이 강아지 칼슘 oxalate 결석하는 그런 프로토콜을 여러분하고 자료 공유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싹싹 잘 먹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거 안 먹으면 골치 아파집니다. 예. 분홍이한테는 요만큼 한 조각 프로베스트인지 뭔지 이름도 헷갈리네요. 요거를 주겠습니다. 분홍이 이렇게 가둬두지 않으면은 사료를 뺏깁니다. 그래서 밥 먹을 때는 가둬서 보호해주고요. 밥 다 먹으면 내보냅니다. 이게 무슨 사료인지 캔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잘 먹네요. 다른 거 좀 비싼 것보다도 이거가 잘 먹습니다. 안에다 뭘 집어넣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기호성은 아주 왔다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고양이 강아지 먹방인데 이 먹방 잘 보시는 이유는 저희가 보조제들을 이렇게 팍팍 섞어주고 있다는 거 잘 보여드리는 거고요. 간혹 뭐 언제 먹여야 되냐, 뭐 이것저것 섞어 먹어야 되냐 그런 질문 반복해서 들어오는데 우리는 귀찮아서 그렇게 뭐 가려 먹이 특별한 거 아니면은 가리지 않습니다. 그냥 한 방에 다 털어 먹입니다. 먹이는 게 중요하니까 털어 먹입니다. 그리고 효율성 부분 같은 거는 카페 내에, 그러니까 세모 카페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잘 읽어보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먹이는 방법은 적어놨으니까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